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빔프로젝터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컴스마트 미니 빔프로젝터입니다. 십만 원 미만의 제품으로 작아서 휴대하기 좋고 입문용으로 좋은 제품입니다. 사 위는 씨앤케이 미니빔 프로젝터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제품으로 가성비 괜찮고 가격 대비 스피커 품질 우수합니다. 삼 위는 포무비 무선 빔프로젝터입니다. 무선 빔프로젝터로 캠핑용으로 좋고 포케이 화질 지원하며 전원 없이 한편 가능한 제품입니다. 이 위는 LG전자 시네빔 빔프로젝터입니다. 완성도 높은 제품으로 신혼가전으로 좋고 내구성 우수하며 에이에스 잘 되어 있습니다. 일 위는 엘지 시네빔 프로젝터입니다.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제품으로 연결법 간단하고 가격 대비 만족도 높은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